오늘은 전국에 태풍급 강풍이 바람이 얼마나 센 겁니까?
네, 그야말로 소형 태풍급 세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람이 불겠습니다.
돌풍이 불리서
초속 이십오 미터 이상, 초속 이십 미터 안팎의 바람 정도면 야외 간판이나 나무 지붕이 날아가고 가로수가 부러질 정도의 세기. 이례적인 강풍이 부는 원인은 온도차가 큰 저기압. 전 해상에는 주의를 거듭 당부합니다.
형아, 이거 가방 뺄 거지?
어.
커피나 하나씩 먹으면 되고.
오늘은 친동생과 진석형 처음 가는데 기분이 어떠시죠?
기분이 좀 설레네요.
<laughs> 설레요?
네.
자, 형님. 지금 저희 큰형님은 영화를 보고 계십니다. 오늘 목적지는 강원도 진부령 쪽에 한 마을로 가고 있습니다. 테마가 공포입니다. 공포. 마을이 폐가가 많습니다. 좀 음산하죠, 분위기가.
상가들도 다 문 닫았었잖아. 근데 상권이 거의
으스스한 마을인데 한 시간 정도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이제 도착했습니다.
오늘 하루 머무를 곳을 먼저 맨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창문 내리는 거지? 어, 창문, 창문, 창문. 자, 일단 답사 들어왔어요. 예.
안전이 중요시.
오씨, 야, 근데 꼼꼼해. 종, 종영이 용감한데?
낮이니까.
낮이니까.
와, 망한다. 다 망가진 거 봐. 아, 덕에 다 찢어진 거 봐, 자연스럽게.
얼마 전까지 사놨어.
와, 오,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어.
아, 아, 나 이게 굉장히 심약하네.
이거 날라다니는 것 때문에 그러지?
내가.
아, 나도 이것 때문에 아까 화들짝 했어. 이것 때문에 사람 줄 알고. 와, 이거 진짜 무섭다. 가자, 나가자.
동민이가 또 잘할 것 같은데? 내가.
아, 여기는 강당이에요, 강당. 아,
이게 천구백팔십사 년 칠월 이십일일. 한자는 모릅니다. 아, 이렇게 큰 데를 왜 사용, 사용을 안 했을까? 저 조명들도 엄청나게 비쌀 텐데. 요즘엔 볼 수 없는 저 씨알티 모니터.
아, 마감재가 너무 아깝다. 지금까지 온 데 중에 여기가 제일 으스스하다. 야, 물건들 만지지 마, 알았지?
형, 이게 여기가 있지.
아, 이따 밤에 이렇게 바람 소리 나는 거 진짜 무서울 것 같아.
진짜.
여기 지하가 나이트클럽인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숯이 있어야 되겠다.
근데 이 냄새가 좀.
아, 야, 야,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아, 씨. 야, 야, 정민아, 기다려봐.
아, 낮에도 이렇게 무서운데. 여기 누구 계세요? 우와, 렌즈로만 보여, 보여, 렌즈로만. 아, 저 여기 무섭 좀 이따가 일단.
아, 그래도 씨, 햇빛이 있으니까 좀 낫다, 씨.
아, 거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와, 거긴.
재용이 찾아볼까? 아, 근데 오래 썼어.
어, 얼마 썼길래 그래?
아, 육 년?
아, 저희가 여기다가 베이스 캠프를 차리려고 했는데, 아, 바람이 너무 불어서 텐트가 다 찢어졌습니다. 지금 텐트 주인의 표정 한번 보여드릴게요.
결국 세대로 들어왔습니다. 어, 강풍주의보가 갑자기 떠가지고 밖에다가 뭐 억지로 구축한다고 해도 지금 여기저기 자재가 막 많이 널브러져 있어가지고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세대로 들어왔습니다. 딱 세동 자리 나올 것 같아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차에 왔습니다. 지금 제 동생이랑 큰형님은 쉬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여기 온 이유가 이거를 가져왔어요. 이게 뭐냐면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안에 몰카 컨텐츠 찍을 때 사용했던 조커 가면이랑 고릴라 가면. 이게 털이 많이 날려가지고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 고릴라. 해 떨어지면 이 길로 오자 결정하려고 낮에 잠깐 답사를 했었잖아요. 그 동선에서 좀 무서운 곳으로 골라서 잘 보이게 배치를 할 겁니다. 깜짝 놀래킬 수 있는 영상을 찍고자. 근데 문제는 지금 저 혼자 거길 가가지고 이거를 배치를 해야 되는데 컨텐츠를 위해. 아, 진짜 혼자 진짜 무서워서 못 갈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사무실에 놓을게요, 사무실. 이게 아닌데? 아니, 아까 왔을 때보다 훨씬 무서워. 아, 벌써 무서워. 이렇게 오다가 음, 너무 심한가? 어, 무서워. 그럼 저도 가서 같이 쉬는 걸로. 이제 해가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좀 맨정신으로 못 갈 것 같아가지고 치킨에 맥주 한잔하고 아까 저희가 짜놓은 경로대로 공포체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세요?
그냥 하면 좀 심심하니까 이렇게 액션캠을 하이바에 달아서 개인 시점을 찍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 루트가 어떻게 되세요?
아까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세대는 들어가지 않을 거고요.
음,
공동으로 사용하는 부대시설, 어, 어, 그쵸.
뭐 나이트도 있고 매점도 있고 식당도 있고 이런데.
강당도 있었고요. 수영장도 있었고 부대시설 이용하는 구간만 갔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매 맞기 전 기분입니다. 지금.
<laughs> 아, 아까는 잘 움직이던데 지금 긴장 좀 되시나 봐요?
어, 긴장되네요.
화이팅 한번 하자.
우와, 우와, 화이팅!
야, 나 야, 녹음, 야, 녹음기부터 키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지금 바람 소리가
아, 바람 소리가 엄청나네.
큰형이 앞장서자.
나? 나야?
사무실 있잖아. 거기까지만 형이 가자.
자, 여기 올라가겠습니다.
바람 소리야?
바람, 바람, 바람 소리.
와, 바람 소리 대박. 좌측 먼저 갔다가 저기 사무소.
다 무너져 내렸어.
근데 랜턴이 밝아서 그렇게 안 될까?
가봅시다.
오케이.
자, 여기가 여- 소장실인 것 같고 여- 옆에 현장 사무소가 있어요. 현장 사무소를 들어가야 되는데. 어! 어!
왜, 왜, 왜?
야, 여기 조커, 조커, 조커 그거 있어. 가... 오! 어, 진짜 깜짝 놀랐어.
아, 이, 아,
아까 있었어? 아까 있었어?
내가 한 거야?
아, 언제 했어, 너?
아까 촬영장 갔다 왔잖아. 아, 기대 이하인데? 좀 걱정했어. 많이 놀랄까봐.
어, 우리 거 아니야, 형?
그 너무 놀라면 그 너무 놀라면 숨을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 와, 근데 너 여기 혼자 온 거야, 아까?
어, 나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 아까.
아, 미쳤다, 너도.
어, 얼굴 제대로 해가지고.
아, 헬멧 맞네.
소리가 소리가
뭐야? 뭐야? 어?
바람 소리 같은데?
아, 가자.
어, 형, 나 앞에 가. 아, 엘이디가
어, 맞아, 맞아. 이게 너무 어두워.
어두워.
내가 두 번째 갈게. 너. 여기가 강당이죠?
강당. 대망의 나이트로 가볼까요?
나이트하고 연회장. 아.
아니, 어떻게 저 조커를 보고 그만큼만 놀랄 수 있지? 나는 기절할까봐 걱정했는데.
재, 재용씨 지금 나이트를 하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와, 이 기분 나쁜.
갑자기 왜 이렇게 서늘하냐?
이 환기 봐봐.
어, 아, 어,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엘이디 가까이 괜찮네.
아, 노래방이네.
노래방이 여기였네.
노래방이요?
여기가 스테이지인가 보다.
어, 여기 여기가 스테이지네. 여기 앞에가.
뒤로 돌아가시죠, 형님.
아, 그래.
아니, 온도가 너무 기분 나빠.
심지어
여기가 저벅저벅 지금 습, 습기 때문에 젖어 있어요. 어, 여기는 좀 넓은 방이네. 넓은 방.
아, 다시 돌아가죠.
오케이.
이제 연회장이다.
진짜 유튜브 보면 이런데 혼자 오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한 거야. 네, 수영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영, 수영장이야, 수영장.
여기가 그 대형.
수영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누군가 나타날 것 같아요.
왜 저기에 의자가 하나?
아, 형 때문에 제일 놀랬다 나는.
여기 또 있어?
어. 나가라고 하는 듯이.
나가는 징조 같아.
아까 이쪽으로 갔잖아, 그지?
어. 곤지암처럼 베이스 캠프 못 찾는 거 아니야?
야, 씨.
베이스 캠프에 도착했습니다.
밖에다 쳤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진짜.
그러니까.
아.
무사 귀환했습니다.
야, 그래도 삼십 분 찍었어.
와.
가자.
끝.
조커 복수전.